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월드컵으로 전 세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과 달란트가 그라운드에서 빛이 나길 함께 기도로서 응원하며 오늘 예배도 소망으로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유월의 표어는 오직 말씀, 성령 충만으로입니다. 유월에 암송할 성경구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오늘은 아기사랑학교 여름 성경학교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누나 학교 화이팅! 아기학교 화이팅! 아기학교 최고! 아기학교 화이팅! 아기학교 십 주년 축하해요. 사랑 아기학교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베이비스쿨로 오세요.
유월 이십팔 일 진행되는 베이비스쿨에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다음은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저녁 기도회 소식입니다. 유월 십구일 화요일부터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기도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기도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은 선교지역 예배당 건축 진행 상황 소식입니다.
이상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우간다 아미나 동아프리카 대학교 사랑선교교회 건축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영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남아공 마카사 사랑선교교회 건축은 선교사님의 일시 귀국으로 잠시 중단되었고, 강영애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케냐 갈보리 사랑선교교회 건축은 우기로 인하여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예배당 건축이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순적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예배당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하여 기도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도 사랑선교교회 성도님들의 말씀 이어쓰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필사노트는 누구나 분량에 상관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도 항존직 임직 대상자 훈련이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이라는 주제로 구월 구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 중인 테러 방지법 때문에 러시아에서는 정부가 승인한 건물 밖에서 기독교 신앙을 전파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 정부에서는 테러를 방지한다는 명분 아래 월드컵이 개최되는 열두 곳 경기장과 가정 내 기도는 물론이고 종교활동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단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러시아 교회들은 교회를 축구 경기를 관람하는 공간으로 제공하고 선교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러시아 교회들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선교 뉴스 한지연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